안녕하십니까, 스피릿입니다. 이번에도 컨텐츠 추천 영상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텐츠는 시작만 하면 무조건 성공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컨텐츠고, 기회가 되면 꼭 해보고 싶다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이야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다른 분이 성공시켰습니다. 직업체험 컨텐츠고, 이제 성공하신 분은 잡큐멘터리라는 분입니다. 노가다라든가 택배, 공장, 술집, 별의별 직업들을 실제로 한번 가서 일당 받고 하고 영상으로 올리는 거죠. 고프로 하나 달고. 옛날 체험 삶의 현장 이거랑 비슷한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약간 더 아마추어적인 느낌, 실제로 하는 느낌으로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옛날 프로그램들 중에 지금 유튜브로 만들어도 충분히 성공하겠다 싶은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처음 구상했을 때 잡큐멘터리 정도의 대형 채널은 없었어요. 다른 유튜버들이 일회성으로 하는 것들은 많은데 이렇게 진짜 현실에서 하는 채널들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생각만 하고 있는 사이에 실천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나와서 쑥쑥 성장하더니 지금 11만 구독자가 넘었습니다. 생각보다 좀 시작하긴 어려운 감이 있더라고요. 이게 작년 한 여름 때쯤에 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촬영이라든가 일자리 얻는 거라든가 이런 게 왔다 갔다 하고 시간이 꽤 많이 들어가는 컨텐츠라 시간을 투자하는 것에 대한 리스크가 좀 있었습니다. 이분은 채널을 오픈한 지 4개월 만에 11만, 1월 초에는 7만 정도였습니다. 그 전에는 더 적었어요. 성장세가 엄청 가파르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충분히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하고 잡큐멘터리 이상의 재미랑 흥미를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기획되고 연출된 느낌보다는 오히려 날것의 느낌이 더 성공 가능성이 크다고 느껴집니다. 이상입니다.